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문서를 작성할 때 처음 해야 하는 작업은 페이지 설정입니다. 용지 종류를 선택하고 여백을 설정한 상태에서 문서 작성을 해야지 표와 그림 등의 개체가 문서에 삽입되었을 때 문서 너비에 맞게 자동으로 배치됩니다. 그런데 개체를 삽입한 후에 용지 종류와 여백을 설정한다면 일일이 문서 너비에 맞게 개체의 너비나 위치를 수정해야 하거든요. 그럼 먼저 용지 종류를 선택하고 여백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배워보겠습니다. 레이아웃 탭을 누르고 크기를 선택합니다. 그럼 다양한 용지 규격이 표시되죠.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면 해당 용지 규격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런데 원하는 용지 크기가 없다면 맨 아래쪽 기타 용지 크기를 선택한 다음 여기에서 직접 너비와 높이를 입력해서 용지 크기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보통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일반적인 문서를 작성할 때에는 에이포 용지를 기본 용지 크기로 사용을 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에이포 용지를 그대로 두고 여백 탭을 선택하겠습니다. 여백은 위쪽 이 점 오 센티미터, 아래쪽도 이 점 오 센티미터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 여백은 이 센티미터를 입력하고 이때 탭키를 누르면 왼쪽에서 오른쪽 입력창으로 바로 넘어가죠. 이렇게 여백을 설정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레이아웃 탭을 누르고 머리글과 바닥글 여백도 설정하겠습니다. 머리글과 바닥글은 일 센티미터 여백을 설정합니다. 이렇게 여백을 설정해야지 아래쪽에 쪽번호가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문서 상단에 문서에 제목을 삽입한다거나 할 때 이 공간에 표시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머리글, 바닥글, 여백까지 모두 설정했다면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첫 번째 페이지의 내용은 표지에 해당합니다. 자, 표지에서는 더 이상 작성할 것이 없어 두 번째 페이지로 넘겨서 본문을 작성하려고 하거든요. 이때 이렇게 엔터를 눌러 다음 페이지로 넘길 수 있는데 이 방법은 잘못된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문서를 작성했을 때 첫 번째 페이지 특정 단락에 내용이 추가되면 두 번째 페이지에 그만큼의 공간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엔터를 눌러서 이렇게 다음 페이지로 변경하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 페이지 맨 마지막 내용에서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지금처럼 페이지를 쉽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페이지는 첫 번째 페이지의 내용이 입력되더라도 영향을 받지 않거든요. 다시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페이지가 나뉘어진 것은 취소되고 첫 번째 페이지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번에는 기본 세로 방향으로 문서를 작성하다가 특정 페이지에는 가로 방향으로 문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페이지마다 용지 방향을 다르게 설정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 입력된 내용 끝에 커서를 두고 레이아웃 탭 페이지 설정 그룹에 있는 자세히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가 실행되면 여백 탭을 누르고 용지 방향을 가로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적용 대상이라고 하는 부분에 보면 문서 전체라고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 표지에 해당하는 페이지도 가로 방향으로 변경되거든요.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표지는 세로 방향으로 그대로 두고 그 다음 페이지를 가로 방향으로 작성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적용 대상을 현재 위치 다음부터를 선택합니다. 확인 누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스크롤바를 내려보면 페이지가 하나 추가되었죠. 첫 번째 페이지는 세로 페이지, 추가된 페이지는 가로 페이지로 변경되었네요. 첫 번째 페이지에 보면 구역 나누기라고 하는 이 편집 기호가 보이죠? 혹시 이 기호가 보이지 않는다면 홈 탭을 누르면 여기 편집 기호 표시 숨기기가 있습니다. 이걸 한번 누르면 표시가 되지 않고 한 번 더 누르면 지금 구역 나누기라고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구역 나누기가 되었기 때문에 다음 페이지를 가로 방향으로 삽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페이지에 가로 내용에 맞는 문서를 작성하거나 도표를 삽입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다시 세 번째 페이지를 세로 방향으로 변경해서 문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내용이 없는 상태에서는 구역 나누기가 되지 않거든요. 보통 같은 경우에는 문서 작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세로 방향으로 변경하니까 상관없지만 지금은 내용이 없어 엔터를 한번 눌러놓고 하겠습니다. 다시 레이아웃 탭 페이지 설정에 자세히를 누릅니다. 그리고 용지 방향을 세로로 변경하고 적용 대상을 선택해서 현재 위치 다음부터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 적용 대상에 이 구역이 추가되었죠? 이 구역은 두 번째 페이지의 방향을 변경하겠다라는 거거든요. 확인을 누릅니다. 그랬더니 세 번째 페이지가 추가되고 세로 방향으로 용지 방향이 변경되었죠? 이제 이 상태에서 계속해서 세로 방향의 문서를 작성해 나간다면 내용이 있다라고 가정하고 엔터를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엔터를 누르면 계속해서 세로 방향으로 문서가 작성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 페이지에 용지 방향을 가로로 변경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앞에서 배운 내용 그대로 적용하면 되겠죠. 레이아웃 탭을 누르고 용지 방향을 변경한 다음 그리고 적용 대상의 현재 위치 다음부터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이 방법은 용지 방향뿐만 아니라 페이지마다 용지 여백 그리고 용지 크기를 다르게 지정할 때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좌가 워드 기본 기능을 익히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